제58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여자 신인 연기상. 축하드립니다. 어른들은 몰라요 이유미님.
유미님은 영화 어른들은 몰라요에서 무책임한 어른들과 세상에서 외면받은 비행 청소년 세진 역을 맡아 복잡한 내면 연기를 완벽하게 선보이며 대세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해 보였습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이 뜻깊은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했네요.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안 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눈물이 날 것만 같네요. 어떡해. <clears throat> 일단 어른들은 몰라요 영화팀 감독님, 스태프분들, 그리고 같이 호흡을 맞춘 배우분들 정말 제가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많이 많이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이제 수상소감 준비했냐고 저한테 계속 이렇게 장난식으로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을 안 드렸어요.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되면 무슨 말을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최근에는 아니지만 제가 잘 표현을 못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계속 괜찮다, 괜찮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저희 회사 식구들이 저한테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우리가 네 편이 되어주겠다고, 우리가 지켜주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이 저한테 가장 감동적인 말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바로 식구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큰일 났다. <laughs> 제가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항상 제가 흔들릴 때 정신 차리게 해주는 사람이 항상 옆에 있고요. 제가 외로울 때 항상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옆에 있고, 제가 혼자 있을 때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항상 옆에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엄마, 아빠, 연진이, 그리고 <clears throat> 할머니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